야, 이게 무한리필이라고?
아, 이게 무한리필.
나는 이런 가리비 무한리필 처음 봤어.
이거 알죠?
와! 야, 크기가 뭐냐 이거. 엄청나다, 엄청나.
이 모든 게 다 5만 원에.
네, 맞습니다.
와, 좀.
<laughs>
사랑하는 사장님들 안녕하십니까, 잡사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요, 경기도 시흥의 월곶이라는 곳입니다. 오늘 기가 막힌 저 수산물집을 하나 찾았는데, 오늘 자!
안녕하십니까, 참PD입니다.
<laughs> 형님 혹시 이 월곶을 좀 아실까요?
오이도 같은데 관광 많이 하러 가잖아요.
네. 네네네.
회가 또 저렴하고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월곶 넘어와서 많이 드신다고.
아하. 아하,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회, 그리고 조개구이, 홍게까지 해가지고 무한리필로, 예.
응. 홍게? 무한리필이라고?
무한리필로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어가지고, 네, 세 개가 다 무한리필.
세 개 다? 가자.
<laughs> 자, 일단 수족관부터 달라요.
아쿠아리움이야.
<laughs> 야, 가리비, 뭐 꽃게도 있고, 야, 상어, 오.
상어도 있어. 야, 애들 좋아하겠다 이거.
아, 예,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 지금 1인 5만 원짜리 저 메뉴가 좀 궁금해서 그런데 어떻게 좀 구성이 돼 있나요?
조개는 2층의 수족관에서 뭐 키조개, 웅피, 가리비, 소라, 전복 다 포함해서 원하는 걸로 골라 드시는 거고요.
네. 네. 오.
회는 뭐 대광어, 뭐 대도미, 농어, 우럭, 연어 처음에는 이제 모듬으로 제공해 드리고 나중에는 손님들이 원하는 생선 위주로 리필을 다 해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홍게는 자숙된 홍게를 쓰는 게 아니라 생물 홍게만 다 취급해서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내장 맛이나 이런 게 자숙 홍게랑은 차원이 다른 맛일 겁니다.
네. 와. 와, 이 모든 게 다 5만 원에.
네, 맞습니다.
와, 좀 바로 올라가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 싶네요.
<laughs>
아, 사장님 오늘 맛있게 잘 먹고 가겠습니다, 사장님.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족관이 지금 내가 봤을 때 15개는 되거든?
그니까요.
보통 이런 집은 순환이 잘 되는 집이야.
네, 와.
그러니까 회는 그 회전이 잘 되는 집에서 먹는 게 제일 맛있잖아.
그렇지요.
기대된다.
자, 올라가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죠. 자, 가시죠.
가자 가자. 야, 다 리필이 되고 안에 보면 소세지부터 관자, 호롱이 있다.
야, 오.
낙지 호롱이.
야, 호롱이.
야, 새우도 있어.
꼼장어도 있고.
야, 고기도 있네.
오.
야, 이 새꼬막도 있고 석화도 있고 이 전복도 무한리필인 거야? 야, 전복이 무한리필이야.
대박이다. 야.
야, 이것만 먹어도 엄청나다, 엄청나.
그니까.
실컷 먹자.
와.
비싼 것만 잔뜩 가져옴. 자, 일단 키조개. 야, 기가 막힌다. 원래 이거 회로도 먹는데.
아, 그렇지요. 아, 오늘은 저 여기 치즈에 맞게 오늘 또
오늘은 굽어 먹자. 그래, 흥분된다. <laughs> 키조개부터 딱 올려주고 킹갓 가리비.
가리비요.
야, 크기 봐.
<laughs>
그리고 전복형. 야, 이거 힘 좋은 거 봐. 살아있어.
야, 활전부. 첫 잔 한번 소맥을 말아볼까요?
좋죠.
팡 터지는 소리가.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우리 잡사 덕분에 세민이가 요즘 출세를 해가지고 우리 세민이 덕분에 저 호강합니다, 진짜. 아, 동생 잘 둬가지고 나 진짜 호강하네. 야, 전복 진짜 신선하고 가리비 입 벌리는 거 봐. 야, 이거.
야, 아, 나 지금 벌써 먹고 싶네요.
우리는 이거 날걸로 먹잖아.
<laughs> 그렇죠. 오늘 또 회로도 먹으니까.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따 회가 있으니까 오늘은 꼭 참자.
네. 알겠습니다.
응.
아.
한잔 먹을까?
자, 아유, 자, 사사.
사사.
이 몸이 마신다는 느낌. 지금 딱 한잔 하자마자, 아, 시작을, 아, 딱 빨리면서, 어우.
쫙 빨리는 느낌. 호객 이런 게 아예 없어.
그렇죠, 맞아요. 네, 호객 저런 게 전혀 없이.
그게 제일 좋다. 정가로 그냥 내가 딱 얼마 낸다는 게 정해져 있잖아.
여기는 시가 이런 게 아니라, 네, 가격 정찰제.
그러니까. 잡사님 요 정도 익으면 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희 뭐 생으로도 먹는데, 아, 알겠습니다.
한번 드셔봐 주시죠.
아.
야, 와, 잘 먹네요. 저도 한 입.
와. 살짝 미디움 정도로 구웠거든요. 쫀득한 식감 미쳤고 관자. 이 내장 같이 먹으니까 내장 요게 녹진해요.
와, 키조개만 먹어도 되겠다.
키조개 맛.
와.
야, 대박이에요, 진짜.
근데 가리비를 참을 수 없죠.
저 보이세요? 와, 미쳤다, 진짜. 와우.
야, 크기 봐. 이거 진짜 2, 3천 원 하거든, 하나에.
<laughs> 그니까요. 이거를 지금 무한으로 해가지고 이 조개를 나온다. 와.
키조개를 구워가지고 이렇게 치즈 범벅으로 먹고, 전복은 이 버터에 넣어서 이렇게 먹으래.
야.
야, 이건 진짜 미쳤다. 혜민아, 이거 네 거야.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우. 아, 우리 형님이 항상 이렇게 뭐 같이 먹으러 다니면 아우들을 먼저 이렇게 먼저 챙겨주십니다. 항상 감사하게. 아우.
잡사님 먹는 것만 봐도 행복해지지 않습니까? 저는 <laughs> 이 시대에 가장 먹방을 잘하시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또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8년차 팬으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또 사사.
서서! 야, 크기가 뭐냐 이게?
진짜 아까 키조개 이것만 먹고 싶다 했잖아요. 다 바뀌었어. 야, 이거만 먹고 싶다 진짜. 와, 어마어마하다.
오시는 분들 이거 똑같이 있겠지?
요 오시는 요 양 이대로 꼭 주셔야 돼요, 사장님. 저희 또 혹시나 영상 보고 오셨는데 우리 또 시청자분들이 절대 배신감 느끼지 않도록.
네. 그렇지.
아,
야, 이게 또 쫄깃쫄깃함이 엄청나거든. 이거 고급 조개잖아.
그렇죠. 아,
조개구이로 10만 원어치를 딱 먹고 그 뒤에부터는 서비스로 먹는 느낌으로 먹으면 되겠다.
사실 조개구이만 해도 한 5만 원 정도 한다고 해도 사실 올 것 같거든요, 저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회와 홍게까지. 야.
야, 대식가분들 일로 오세요. 대식가분들. 보통 무한리필 뭐 먹으면은 메뉴들이 좀 저가 형태가 되게 많잖아.
그렇죠.
여기는 다 고급이야.
야, 아유, 사사.
진짜. 자, 쏴쏴.
응? 이거 알전복이지.
와! 이거 버터 좋은 거 쓰시네.
보들보들한 거 짭짤한 게, 아우.
응. 야, 안 되겠다. 전복도 더 올려야 되겠는데?
전복 좀 더 먹어야겠다, 진짜. 아.
<laughs> 야, 전복 4개가 붙어 있어. 여러분, 4개 붙어 있어요, 4개. 짠.
야.
맛있습니까?
키조개 관자살이 진짜 완전 쫀득하고, 아, 혼자 먹으러?
형은 그냥 가족들이랑 진짜 올 거야.
아,
이거는 진짜 뭐 다른 홍보 이런 거 떠나서 우리 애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진짜.
이 웅피가 새조개 친척이야.
네.
너도 알겠지만, 야, 그 불이 비슷하지.
아, 이야, 진짜 이 새조개 부리 모양이랑 좀 비슷하네.
방송이라서 이렇게 해주는 거 아니다.
진짜 오시면, 예.
원래 여기 이런 집이고 사장님한테 우리가 확답 받았잖아.
맞습니다.
똑같이 주겠다고.
야, 이건 아예 입 작은 사람은 한 입에 넣지도 못하겠는데?
장난 아니야. 극찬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지금 뭐가 깔 게 없어.
아니 너무 신선해 그냥.
예. 억지로 저희가 칭찬 포인트를 찾을 필요도 없이 그냥, 예, 이 자체가 너무 훌륭합니다, 보니까.
그냥 사진 보시면 영상 보시면 아실 거야.
예.
맛있어?
이게 안쪽 살은 부드럽게 해가지고 녹진하게 딱 들어오고, 이 가쪽 약간 이 부리 같은 살은 완전 쫀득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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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쫀득쫀득. 딱 네가 좋아하는 거네.
예.
아,
그냥 구워 먹어도 진짜 대박이지만 물만 넣고 끓여도 엄청난 탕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자, 소라에 한 잔 드십시다.
자, 아유, 네, 아유, 쏴.
쏴서. 여기 다 먹고 우리 지금 여기 한가득 먹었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이 한가득 먹었어. 여기가 회가 메인이잖아, 사실.
맞습니다.
회랑 홍게 먹어야지.
그렇죠. 야, 그럼 우리 요거 하나씩 맛은 안 보고.
넘어가자. 아, 그거 먹고 오케이.
네.
야, 새꼬막, 피꼬막.
계절 잘 맞추면 생으로 먹어도 좋은데 요거 구워 먹어도 기가 막히죠 또.
아, 그지, 그지. 푹 찍어서.
아, 이거 조금만 식혀주세요. 야, 조금 뜨겁습니다. 아우.
비린내 하나도 없고 너무 맛있다. 야, 농어가 이 색깔이 원래 검어잡잡하지 않아?
맞습니다. 근데 이거 좀 크기가 크면은 약간 좀 가장자리가 이런 색깔이 나거든요. 아, 딱새우하고 단새우.
단새우까지.
와,
야, 아, 여기는 진짜로 마음만 먹으면 뽕 뽑겠다.
진짜 정말로 저희가 이 직접 맛을 본 결과 이 퀄리티 자체가 조금 덜 드시더라도 야, 가치가 있어요. 오셔서 드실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먹자, 먹자.
자, 드시죠.
도미, 도미.
아,
회는 클수록 맛있다니까.
맞아요. 아우, 좋아.
서서.
그리고 기름지지 않은 담백한 회 좋아하시는 분들 무조건 추천. 나 너무 좋아하거든, 지금 이 시즌에 이거. 차지고.
야, 식감이 좋네. 탱글탱글하니. 쌈 싸 먹어야 돼.
그죠. 나도 이거 형한테 배워서 몇 번 영상에 써먹었습니다.
아니, 이거 내가 얘기하는데 아무도 안 믿어. 그냥 맡아보면 냄새가 나긴 나는데 약하거든? 근데 이거를 딱 때리고 맡아봐.
아, 퍼져요.
몇 배가 강해지지?
아,
진짜 숲에서 딴 느낌이 난다니까?
나 너무 좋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야, 도다리 미쳤다.
나 사실 잠깐 씹히는 거 너무 좋거든.
와.
근데 내가 깻잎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죽인다, 이거.
여기 다 맛있지만 오늘 베스트 도다리.
진짜.
인정?
와, 인정. 진짜 인정.
야.
자, 그 다음 홍게도 활 살아있던 거는 또 확실히 짠맛이 덜 나고 이거 바로 찌면은,
예. 그죠? 달달하죠? 향이 좋고.
야, 그리고 이건 또 내장 또 먹어봐야지. 야, 바로 내장 바로 여기에 안 남고 다 여기에 먹으면 신선하죠.
아, 그러네.
예.
자숙이 아니라 지금 삶은 거라 엄청 녹진할 것 같아요.
네. 네.
먹어보시죠.
입 살짝 씹었는데 고소함이 지금 여기 혀 끝까지 바로 퍼졌어요. 생으로 하면 확실히 이런 장점이 있어요. 짜지 않고, 와.
보통은 이렇게 하면은 미리 쪄놓은 것 같은 게 빠지잖아. 안 빠지는 이유가 잘라보면 알아요.
맞아요. 맞아요.
살이 풀맥스기 때문에 빠지지 않는다.
야, 7월, 8월이 이제 금어기가 이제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좀 요거 맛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업로드된 기점에서 빠르게 좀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금어기 기간에 혹시나 오시게 된다면 새우로 해가지고 무한리필로 해가지고
그지? 한 8월 새우 무한리필이면 더, 그것도 엄청난데?
우리 새우 때 한 번 더 올까요? <laughs>
여기 월곶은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아는 사람들은 월곶 와서 회 먹는다고 하더라고.
맞습니다.
와, 신선하지 않으면 이렇게 먹으면은 향이 달라요.
야, 근데 벌써 이만큼 드신 거지? 아니, 야, 진짜 잘 먹네, 형님.
형은 게 10마리 10분 컷 할 수 있어.
와.
우리 잡사님이 술삼하면은 저는 게삼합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이쪽 월곶 수산마켓 여기 오시면 이 제철 회와 제철 해산물, 그리고 또 진짜 아름다운 조개, 홍게부터 시작해가지고 기가 막히게 즐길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꼭 한번 여기는 방문 한번 해보시는 거 진짜 적극 추천합니다. 아, 절대 후회 없을 곳이라고 제가 장담하고 싶습니다.
와,
기가 막히다 진짜. 아, 사랑하는 사장님들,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저도 좀 더 먹어야겠어요 지금. 아, <laughs> 알겠습니다.
말 먹어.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고맙습니다. 자, 야, 진짜 최고 알죠?
야, 진짜 맛있다.
아우.
게 무덤.
<laughs>